KT는 이동통신, 인터넷, 유선전화 등의 통신산업과 그리고 미디어, 콘텐츠, 금융, 부동산, 기업 솔루션 등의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국내 최대 종합통신사업자입니다. 이천십구 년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를 상용화했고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고객의 삶의 변화와 다른 산업의 혁신을 리딩하는 디지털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KT 컨소시엄 사업은 이천삼 년도부터 참여해서 올해로 십구 년째를 맞이하고 있고요. 어, KT가 갖고 있는 유무선 인프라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공사관리, 현장 산업안전관리 등 현장에서 필요한 직무역량 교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KT는 수요자 기반의 맞춤형 교육과 현장 적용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는데요. 아마 작년 코로나십구로 집합교육이 다른 기업에서도 많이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저희도 비대면 환경 속에서 현장 적용까지 이어지도록 어떠한 콘텐츠를 할까, 또 어떠한 운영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쌍방향 온라인 프로그램의 빠른 전환이라든지 브이알 콘텐츠 도입, 도입이 이번 성과를 거두는 데 크게 기여한 것 같습니다. 브이알 콘텐츠 운영 방식은 교육생에게 사전 지급한 교육용 키트를 통해서 브이알로 통신주 추락이라든지 감전 등의 돌발적 위험 상황을 실제와 비슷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육생은 아, 안전 예방이 중요하다, 이러한 경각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작년에 코로나라는 게 이슈가 가장 컸었고 그 안에서 집합교육을 컨소시엄으로 쭉 이끌어 왔었었는데 아마 모든 기업들이 혼동이 있었을 거예요. 이 교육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데 저희 KT 같은 경우는 비대면 교육이라는 전환을 가장 빠르게 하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 현장 맞춤형 교육을 저희가 포기할 수 없었던 게 비대면이지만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그러한 좀 고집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러한 철학 같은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비대면 교육 속에서도 이런 브이알 콘텐츠라는 좀 아이디어가 깊은 고민 속에 태어났고 그 브이알 콘텐츠를 교생들한테 좀 접목을 시킨 것들이 좀 이번 성과에 가장 좋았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KT는 국민기업으로서 책임감과 상생협력의 의지로 앞으로도 맞춤형 교육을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통신기업에서 디지털 플랫폼 기업으로의 전환에 맞춰서 통신기술과 안전교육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직원들의 에이아이 역량 향상을 위한 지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네, 저희 KT는 정보통신 기업입니다. 어, 이제는 디지털 플랫폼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그간의 컨소시엄 십구 년 차이고 또 정보통신과 관련된 그러한 역량 그리고 경험 노하우를 갖고 계시는 마에스터님, 즉 직무 전문가의 우수한 강사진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도 저희 과정 항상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든 관심, 호응 부탁드리겠고요. 어, 또 아울러 마지막으로 통신기술과 안전교육뿐만 아니라 저희 여러분들 에이아이 역량 향상, 또 에이아이 또 이제 디지털 플랫폼 기업하면 KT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 역량 향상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저희 협회는 이천십오 년부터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을 시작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총 열다섯 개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과정들을 말씀드리자면 뭐 전기차라든지 전기차 충전 과정, 어, 수요관리 과정, 뭐 에너지 저장 장치, 신재생 에너지, 이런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이런 과정들이 있고요. 지금까지 총 삼천오백 명 정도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만족도 조사를 항상 교육이 끝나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교육생분들께서 이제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게, 어, 아무래도 이런 에너지 신산업 관련해서는 이제 그린 뉴딜 정책도 있고 미세먼지 정책도 있고 이래서 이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이런 관련 컨텐츠를 수강할 때가 많이 없었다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제 저희 협회는 근데 아무래도 이런 에너지 신산업 회사들이 모인 단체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좀 좋은 강사님들을 섭외를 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생분들께서 아무래도 강사님들이 굉장히 현업에서 많이 어, 뛰셨던 분들 같다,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셨고, 저희 뭐 컨텐츠에 있어서도 최신 트렌드를 많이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됐다고들 하셨습니다. 어, 저희 협회는 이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것에 가장 큰 방점을 두고 있고요. 저희가 일일이 이제 기업들을 방문을 해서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들어보고 뭐 산업 트렌드 같은 거를 저희가 잘 캐치를 해서 과정 개발하는 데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구조사나 수요조사 등을 실시, 철저하게 실시해서 과정 개편을, 과정 개발을 열심히 한 결과가 오늘 이렇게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협회가 이제 육 년간 총 삼천오백 명의 수료생을 배출했는데요. 아무래도 이건 전부 다 열정적인 강사님들과 그리고 협약기업 담당자님들의 노력, 그리고 열정적인 이제 직무 능력 향상을 열망하는 교육생분들이 도움이 아니었으면 아마 달성하기 힘든 성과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저희 협회도 지금 현재 안주하지 않고 계속 발전하여서 좋은 교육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요새 그린 뉴딜이라든지 이런 정책들로 굉장히 아마 관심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가 에너지 신산업 관련해서는 정말로 다양한 교육들을 제공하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뭐 전기차 충전, 뭐 에너지 저장 장치, 뭐 수요 관리 등 뭐 언제든지 이런 에너지 신산업 관련된 교육 콘텐츠를 원하시면 저희 협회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